그게 진정한 디자이너예요.
네.
이건요, 수지 씨.
네.
완전히 이 수지 씨의 인테리어는 저의 사이코테라피.
네. 살며 사랑하며 배우며. 아, 이제 이쪽은 뭐라고 해야 되지?
와,
룸이죠, room.
room, 저의 sweet room.
네, 네. room. <laughs> 그래서 여기도 정말 고민이 많았는데 여기 마음에 드시나요?
<laughs> 예. 예. 더 마음에 들어요. 제가 그날 저기서 딱 들어와서 딱 들어오자마자 저의 living room을 보고 너무 좋아했고요.
네. 네. 네.
오른쪽으로 딱 돌렸는데 이 거울과, 수지 씨 미안해요.
딱 보니까 네.
처음에 저 서랍장이 왔잖아요.
이거 네, 네.
왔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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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매모호하다 싶었거든요.
이게
근데 여기에 이렇게 거울하고 놓으니까 이거 완전히 제가 이거는 진짜 프랑스에 와 있는 거예요.
썼는데 네. 아, 진짜요?
예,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근데 이걸 고르면서도 약간 제가 너무 공주스러운 것만 있으면 싫증 날 수도 있어서 저는 약간 좀 섞는 편이에요.
어, 음. 예, 맞아요.
또 서랍이 없으시잖아요. 정리하는 곳이.
전 너, 너무 놀랐어요.
네.
저한테 이 사, 삼, 십이, 열두 개의 서랍이 필요한 줄 몰랐는데 지금 다 차 있어요.
열두 개. 네. 네.
제 이 서랍이 뭐로 차 있는지 피디님 알려드릴까요? 여기는 제 약장이고요.
네.
여기는 제 마스크가 있고요. 제 여권과 아이디 카드가 있고요. 제 화장품이고요.
화장품이네.
헤어 제품이고요. 피부 제품, 헤어롤, 사진, 마데카솔을 비롯한 의약품, 도치 패드, 여기는 문구류.
사진. 어, 와.
다 차 있어요. 근데 너무 편한 거 있죠? 네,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요. 또 다행히.
왜냐하면 아까 수지 씨가 이게 덜 하얗다고 걱정하셨는데 너무 하얀 것보다 조금 덜 하얀 게 나아요.
네. 어, 그렇긴, 그렇긴 한데 얘 혼자만으로는 괜찮은데 이 장이 들어옴으로써 이제 얘가 좀 진해 보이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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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가지고 제가 이 공간은 일단 저쪽 뒤에가 침대니까 침대에서 바라보는 시선이 좀 아늑하면 좋겠다.
어. 어. 너무 이뻐요.
그래가지고.
침대에 누워서 여길 바라보면 제가 오죽하면 침대에서 이쪽을 찍어가지고 사람들한테 돌렸겠어요.
<laughs> 그, 네.
여기다 하면서. 근데 너무 웃기는 건 우리 이모님하고 저하고는요, 농이 들어오니까 아이고 이거 누가 쓰던 거예요.
네. 네. 이거, 이거. 어. <laughs> 네, 약간.
<laughs> 안틱은 약간 이렇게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이모님은 그 새 것만 봤으니까 이거 누가 쓰던 거라 그래서 난 그게 아니라 원래 이런 거다.
네. 네. 네.
그래서 이 안에요, 제가 제일 아끼는 옷을 다 넣었어요.
네, 네. 이 안에 뭘 넣으셨어요? 아, 진짜? 오, 잘하셨네요.
이, 제가 아끼는 어, 코트들만.
어, 코트들을, 하프 코트들 같은 거.
네네.
왜냐면 제가 이런 장이 하나도 없으시고, 네, 없고, 또 이런 게 들어옴으로써 약간 좀, 어, 아늑해질 수가 있거든요.
하나도 없어요. 어, 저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왜냐하면 시집 올 때 왜 저희 때는 장 그러면 펀한 거잖아요.
네. 막 이만한 거.
그것도 예뻤는데 너무 크니까 어디 들고 다닐 수가 없어, 아파트에서요.
네네네네네. 가지고 다닐 수가 없잖아요. 네. 그리고 이 공간은 참 어려웠던 게 이제 이 아크릴 유리 때문에.
예, 화장실하고 통해져 있어.
그쵸? 네. 근데 이거를 뭐 시트지로 가릴까도 했었는데 뭐 그렇게까지 우리가 뭐 이사를 와서 다 리모델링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약간 눈에 조금 덜 거슬리도록 가구로 가리고 싶었어요, 조금.
예. 네. 저는 사실은요, 수지 씨가 가린다고 했을 때 속으로 나는 저 유리를 좋아하는데 했는데 이게 안 가리고 요렇게 돼서 너무 좋아요.
네. 네. 또 걱정하셨죠? 어. <laughs>
제가 이 옥색 유리를 좋아해요.
아, 그렇죠. 어, 저는 그래서 이왕이면 있는 것을 최대한 활용하면서 해야겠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이 피아노요.
그래가지고, 네. 네, 이거 누구 주기로 했잖아, 막.
원래 우리, 우리 회사 정민과장 그 딸아이가 지금 육 학년 지금 이제 체련이 들어가서 이거 주려고 했는데 정호 피디가 갑자기 나보고 피아노 찍는 거 촬영한다 그래서 연습해야 된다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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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연습하셔야 된다고, 그쵸?
근데 정민과장 어린애 사줄게.
근데,
이거는 여기 어울려.
어, 여기 그냥 화이트 톤이니까 이게 또 여기로 어울리고 선생님이 가장 좋아하는 이 또, 어, 램프가 쓰진 않지만 그래도 여기 오니까 이 방이 좀 클래식해진 느낌.
어. 예. 음. 예. 근데 너무 웃기는 건 신 피디. 나 수지 씨 오기 전에 램프를 여기다 뒀다? 그리고는 여기 대, 대충, 대충 맞춘다고 이렇게 냈는데 수지 씨가 이걸 끌어들이고 램프를 여기 놓으니까 어울리네요.
아, 이게 여기까지 나와 있었지, 피아노가. 맞아요. 네네. 네. 그리고 이제 액자도 있어야 돼. 이게 없으면 또 밸런스가 안 맞아요. 네.
이게 포인트네.
이렇게 눌러줘야 되는 그런 게 있, 있어요. 왜냐면 얘가 없으면 여기만 지금 무게가 다 간 것 같은 느낌인데 얘가 약간 무게를 덜어주는 거예요.
예. 제가 머리가 나쁜 편이 아닌데 왜 그런 걸 모를까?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라 약간 그렇게 해야 멀리서 이렇게 봤을 때 안정감이 든다는 거지. 제가 인테리어 하는 것 중에 가장 약간 중점을 두는 게 하나 또 있어요.
음. 아.
아무리 집안에 공간이 없다고 해서 이 문을 요만큼만 열고 들어가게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여기다 장을 놓고 어, 나는 사는데 불편이 없으신 거죠.
어, 어, 어. 없다.
근데 제가 보기에 그거는 정말 너무 답답한 느낌이 들 것 같아.
아.
사람이 이동하는 것을 좀 자유롭게 하면서 인테리어를 하는 게 저의 생각이에요. 어, 왜 그러냐면 사람이 이렇게 이동하는 이런 공간 길은 좀 시원하게 놔두는 게 네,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음. 넓고 편해야 되니까. 저 수지 씨가 준비한 물건 온 다음에 가장 많이 쓴 문장이 뭔지 아세요?
네. 네. 뭐였어요?
이건 뭐 하는 물건인고?
어, <laughs> 어, 그러니까.
제가 그게 너무 궁금하니까. 근데 지금 오늘 수지 씨가 고속터미널 가서 튤립 사서 꽂았는데 처음에 이게 여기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어, 나는,
그래서 나는 아, 이걸 왜 여기 올려놓고 가셨을까? 이건 도대체 뭘 담으라는 거지?
오, 허, 저는 없어요.
신 피디, 이걸 보고 화분이라 생각해?
<laughs> 네.
안 하지. 세 분 피디님, 이거 화분 같아요?
네.
아, 같대. 아, 이거 저기, 저기 변절자 저기 계시네? <laughs>
<laughs> 이거는 이제 리비에라 메종. 그래서 이렇게 밧줄로 이렇게 해놓으니까 얼마나 내추럴하잖아요.
예. 어, 저는 자랄 때부터 화병이라고 하면 크리스탈 아니면 자기밖에 못 봤고요.
유리에. 아, 더 비싼 걸로만 <laughs> 보셨구나.
다 이런 것만 봤거든요. 근데 여기에 너무 잘 어울려요.
네네네. 네, 잘 어울려요.
낮고, 그러니까 아, 우리들이 이렇게 아, 음.
얘랑 되게 잘 어울려요. 그리고 이 거울을 걸면서 야, 선생님 키에 맞나, 홍 박사님 오셔도 봐야 되는데 이런 거 다 생각하면서 건 거예요.
네. 수지 씨, 저 이 거울 마음에 들어요.
높이를. 네.
수지 씨 그거 아세요?
뭐요?
못생겨 보이는 거울이 있고 예뻐 보이는 거울이 있어요.
아, 이거 예뻐 보이나?
이거 실물보다 좀 예뻐 보이는 거울이에요.
실물보다 낫나?
<laughs> 아이, 기분 좋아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세트는 아니에요. 저는 세트를 조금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세트가 아니니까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게 진정한 디자이너예요.
네.
예, 세트가 아닌데 어울리니까 그게 정말 진정한 실력가죠.
아, 네.
근데 너무 예뻐요.
네네.
이것도 너무 예뻐요.
선생님하고도 어울리고 약간 일부러 사선으로 놓은 거예요.
하고요. 예,
이거를 이렇게 바로 일자로 놓으면 좀 재미가 없죠.
그것도 감이에요.
네. 저는 코너를 이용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
코너 쪽에 항상 약간 사선으로 서랍장도 콘솔도 약간 사선으로 본장 이런 것도 사선으로 놓으면 집안이 조금 더 아늑해져요.
아, 음.
코지해져요.
제가 완전 이과생이라 제가 이렇게 사선으로 어중간해 놓는 건 용납할 수가 없었는데 수지 씨 코디가 너무 좋아요.
어. 네, 지금 괜찮으신가요? 어, 이게, 이게 <laughs> 일자로 딱 오면 얘가 보이지도 않지, 저쪽에선.
제가 놀랐잖아요. 어, 어, 그러네.
그쵸? 얘가 사선으로 있으므로 아무 데서나 또 봐도 다 보이는 거예요.
어, 예.
근데 저도 최선은 다했지만 이게 최선은, 어, 다는 아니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시간도 조금 부족했고 또 지금 원하는 가구들도 많이 없었고 그래서
예, 그리고 무엇보다 수지 씨가 이제 제가 사실은 뭘 원하고 그러면 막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저는 그냥 가만히 그냥 있잖아요.
네네.
그죠?
제 맘대로 좀 그냥 한 게 없지 않아 있죠.
예, 근데 그게 오히려 더 좋았어요.
<laughs> 아, 아, 좀 다르게 됐을까?
제가 감나라 배나라 했으면 진짜, 예, 근데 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옷장 밑에 서랍도 두 개 있어가지고요.
네네.
거기에 제가 받은 소중한 선물도 다 넣어놨어요.
네, 그리고 디테일하게 제가 이런 바구니도 네, 이렇게 해가지고 네, 이거 뭐에 쓰는가 또 하셨어요?
예. 이것도 또 솔직하게 얘기도 돼요? 예, 너, 아니, 넣는 거라는 건 알았는데, 우리, 저는 이제 옛날에 이런 걸 보면, 아, 때 묻은 저기, 라탄 바구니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세상에 도치 걸 넣어놓으니까, 이런 게 사람을 마음을 편하게 해요.
네. 아, 라탄 바구니 막 그런 느낌? 되게 네네네. 그렇죠. 얘가 그냥 플라스틱 박스에 들어있는 거랑 약간 이런 바구니에 있는 거랑은 조금 다르게 느껴져요.
어. 너, 너무 달라요. 너무 달라요. 도치한테 줄 때마다 기분이 좋아요.
줄 때도.
정말.
그래서 저는 이런 바구니가 집에 엄청 많아요. 뭐 조그만 거, 큰 거, 작은 거, 뭐든지 바구니예요.
아, 큰 거. 도, 도치 장난감도 저렇게 해놓으니까 좋고요.
네.
그리고 나 이거
네.
수지 씨, 이거요, 이거. 이거 세 개인가 사오셨잖아요.
네, 세트예요, 그게.
그 이거 사오셨는데 제가 또 이게 어디에 쓰는 건지 몰라서 한참 쳐다보다가 수지 씨가 연필을 두 개 넣어놓고, 어, 아, 그래서 저는 연필을 넣어놨길래, 아, 요런 걸 넣는 거구나.
세 개가. 네. 일부러 연필을 넣어놓고 갔어요. 이건 연필 넣는 곳이다. 네. 어, 네.
이제 요렇게 하고, 음,
선생님이 항상 저기 식탁에서 뭘 하시잖아요.
음,
근데 저는 나이가 들수록 우리 여자들은 공간이 많이 없어져요, 집에서. 남편들은 항상 뭐 서재를 하잖아요.
네,
혼자 살아도 서재를 꼭 남자들은 하시더라고요.
네, 예,
근데 여자들은 이제 책상에 없어.
예,
근데 식탁에서 뭘 해? 그 대신 화장대는 있지만 화장대에서 뭐 글을 쓴다거나 이럴 순 없잖아요.
예. 맞아요. 갑자기 부하가 치미네요.
아니에요.
저도 결혼하고 이십 년 동안 제 서재가 없었어요.
<laughs> 어, 없었죠?
없었어요.
어, 네. 근데 뭐 서재까지 있을 필요는 없지만 제가 처음에 이 집에 와서 이걸 딱 본 순간 여기가 뭐 하나 가득 뭐가 많이 있더라고요. 아, 여기를 선생님 책상으로 쓰면 좋겠다.
엉, 엉망진창이었어요.
나만의 공간.
제가 그때도요.
네.
아니, 수지 씨가 나 책상 저기 있는데 왜, 왜 여기로 쓰나 했거든요.
네.
근데 수지 씨가 이 책상을 또 사셨잖아요.
의자, 의자.
의자.
이걸 보내면서도 걱정했어요. 야, 이렇게 은색깔을 강수지 씨가 보내면 어떡하나 하고 선생님이 생각할 걸 생각했어요.
어. 저는 은색이 마음에 안 드는 게 아니고요.
너무 메탈릭.
나는 안틱을 좋아하는데 이 안틱 가운데 이런 모던한 데다가 이거 돌아가는 그 사무실 가구가 왔네 싶었거든요.
어. 모던하지, 엄청. 네. 네.
야, 근데 역시 사람은요, 이게 실용적이면서도 특히 나, 나 여기 있으면서 갑자기 수지 씨 회사 일이 잘 되는 거예요.
네. 어. <laughs>
제가 수지 씨 덕분에 제가 기분이 좋고 잠도 잘 자고 여기 앉아 있으니까 촥 꺼내가지고 음, 음, 음 하니까 일도 잘 돼요.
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선생님이 뭐 글도 쓰시고 그러니까 개인만의 그런 공간이고 이 의자는 은색이라서 별로 튀지가 않아요.
공간. 네.
그러니까 거기다가 왜 이거를 했는지 이유가 있어요. 이 높이에 맞춰야 되니까 높낮이가 되는 걸로 제가 산 거예요.
이유. 어. 제가 이 주 동안 그걸 몰랐잖아요. 근데 수지 씨가 좀 마-, 얼추 맞춰놓고 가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주 동안 이거 저 불편 안 했거든요.
아, 그래요?
어.
어, 이게 높낮이가 가능하니까.
근데 이게 이렇게 되고 또 이렇게도 된다?
네, 낮출 수도 있어서.
아, 좋아요.
그래서 굉장히 고민했어요.
음.
왜냐면 이 공간, 화장실 가는 공간도 편해야 되고 발에 걸리적거리면 안 되니까, 그리고 또 너무 튀어서도 안 되겠고, 네, 그냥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음. 백인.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게다가 이- 이렇게 되니까 편하고, 그리고 저는 사실은 저 책상에서 일할 때 아침에 햇살 때문에 피부 상할까 봐 걱정하는데 여기 있으니까 햇, 걱정 안 해도 돼요.
네. 아, 저 해가 많이 들어오는구나. 한번 넘어서 들어오니까 아무래도 그렇죠.
어머, 지금 여기서 바라보는 저 풍경도 저 시스루 커튼 너머로 왜 이렇게 아름다워 보이지?
이제 해가 지려고 하니까.
보통 때하고 너무 달라요.
하, 고마워요, 수지 씨.
아, 아니에요.
근데 정말 이 라인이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에 거울이 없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음, 여기가 말하자면 방이죠. 그냥 방, 안방이 될 수도 있고, 뭐 작은 방이 될 수도 있고, 이런 곳에 이게 이제 화장대일 수도 있고, 네, 지금은 이제 서랍 콘솔인데, 이런 거 하나 놓으시고 거울을 달면 거기다 이런 이제 가족들과의 사진, 또 꽃, 이 정도 하나면 진짜 아주 훌륭한 그런 방 분위기가 조성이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이 콘솔 겸 서랍장은 길이가 조금 긴 편이에요.
맞아요. 예. 맞아요.
얘가 일 미터 삼십팔인가?
음. 근데 제가 보기에는 너무 위에 거울하고 장롱하고 네. 너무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고 너무 예뻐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비어있는 벽을 아, 그냥 깨끗하게 비워놔야지 하실 수도 있지만 뭔가 어울릴 만한 걸로 채워 넣었을 때 또 아늑함이 또 갈 수 있다는 거.
훨씬 더. 옛날에요, 제가 피아노 치겠다고 이 피아노를 저기다가 놔뒀는데, 예, 연습을 한 번도 안 했어요.
침대 옆에요? 네, 네.
이 년 동안. 근데 이쪽으로 오면 하게 되죠.
아, 네.
이건요, 수지 씨, 이게 마음 테라피예요.
네. 아, 그거 맞아요.
마음 테라피, 사이코 테라피.
어, 왜냐면 공간을 정리를 하면 내 마음도 정리가 되거든요.
어, 예. 완전히 이 수지 씨의 인테리어는 저의 사이코테라피.
네.
남편에게 짜증도 덜 내고 잠도 좀 더 잘 자고 직원들한테 지적질 할 때도 이성적으로만 지적질해요.
아, 어. <laughs> 저는 아, 좋아하는 게 기분이 우울하거나 그러면 집 정리를 해요, 일단.
<laughs> 음. 음.
그러고 나면 약간 아, 일월 일일 같은 느낌이라고나 할까.
아, 시작이야.
그래, 이제부터 새로운 시작이야. 내 마음가짐도 어, 몸가짐도 다.
다.
그래서 집을 안을 정리를 싹 하고 이제 산책하러 딱 나갔다 오면 기분이 한결 나아지는 거죠.
나 기분이 좋아지죠. 그래서 저는 수지 씨가 여기를 다녀간 다음에 이번 구정이 쫙 지나면서부터 제가 하루도 안 빼고 양재천을 이 영하 몇 도?
네. 네. 네.
칠 도에도 갔잖아요.
잘하셨어요. 진짜 추웠는데.
왜냐하면 그 새로운 기분으로 이 집에 어울리게 내가 행복한 사람이 되리라.
그러니까. 어, 네. 아, 네.
수지 씨가 이렇게 해줘서 저를 사이코테라피, 수지 씨의 인테리어는 마음 테라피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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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마음에 드시니까 진짜 다행이다.
음. 와,
그렇게 해서 이제 이 공간은 채워졌습니다.
진짜 너무 아름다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에 저는요, 지난번에 수지 씨가 제 bedding을 새로 해주셨잖아요.
네.
근데 저는 이 bedding과 그리고 침대 위치만으로 이렇게 수면의 질이 달라질 줄 몰랐어요.
네, 네, 네. 네. 진짜요?
한번 우리 소개해 드릴까요?
네, 가보죠. <laughs>
수지 씨가 저보다 현명해요. 저는 저 혼자만 들락날락 할 생각으로 그랬는데 잘하셨죠.
아, <laughs> 그러시구나.
이제 이거를 더 넣어가지고 잘할게요.
살며 사랑하며 배우며.